반갑습니다. 락피쉬맨입니다. 오늘도 포항에 볼락 낚시를 하러 왔거든요. 오늘은 볼락 집어를, 어, 집어등이죠. 집어등 불빛을 어떻게 공략하는 게 좋냐 한번 알아보고 철수를 하도록 하죠. 볼락 낚시할 때 집어등 상당히 중요하죠. 집어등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조과 차이가 많이 납니다. 보통 보면 집어등 불빛을 발밑으로 많이 비추죠. 방파제나 항구, 그리고 음, 앞쪽에 수심이 나오는 갯바위나 이런 곳에서는 발밑으로 해도 충분히 볼락 지그헤드만 달고 음, 손맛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집어등을 켰는데 앞쪽에 수심이 없다, 그리고 멀거이 다 보인다, 이럴 때는 집어등을 발밑에 해버리면 볼락 만나기가 힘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하면 어, 낚시 가는 곳이 수심도 없고 뭐 멀거이 다 보인다, 그때는 집어등 불빛 중심을 앞쪽으로 한 십 미터 정도 비춰버립니다. 그러면 앞으로 쭉 뻗어나가겠죠. 정면에서 볼 때는 한 십 미터권에서 불빛이 끝난 것 같지만 다른 각도에서 보면 앞까지 쭉 뻗어나갑니다. 요때는 무조건 캐스팅볼을 달아줘야 돼요. 캐스팅볼을 달고 비거리가 최소 삼십에서 사십 미터 이상은 나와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나와야 돼요. 왜냐? 불빛 앞쪽에는 거진 볼락이 안 들어온다 보셔야 되거든요. 공략도 어디를 하냐 하면 정면보다는 양 옆쪽 있죠. 불빛 중심의 양 옆쪽 좀 어두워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바이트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최대한 비거리를 멀리 던져서 공략하는 게 좋아요. 나중에 집어가 됐다 해가지고 집어등 각도를 뭐 앞으로 당긴다거나 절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 어차피 캐스팅볼을 달고 내가 공략하는 범위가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이상이기 때문에 집어등은 각도는 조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대로 꾸준하게 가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남들이 볼 때는 저 뭐지? 초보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런 곳에서 사이즈 좋은 볼락 마리수가 할 수가 있거든요. 오늘 이래 나왔으니까 저도 손맛 한 번만 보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조금 어둡죠. 원래는 밝은 조명등을 켜야 되는데 지금 밝은 조명등을 켜버리면 옆에 또 찌낚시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한테 빛이 다 가기 때문에 밝은 거를 못 켜고 음, 손전등으로 지금 켜놓고 하고 있거든요. 조금 어, 화질이 좋지 않을 거라 예상합니다.
그래도 나왔으니 열심히 한번 해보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장비는 엔에스사에서 나오는 에어 락피쉬 팔팔이 엠엘입니다. 볼락대 치고는 좀 빡대죠. 그리고, 어, 릴은 볼락 전용 이천오백 번, 합사는 영 점 육 호입니다. 그리고, 어, 합사에 빨대형 캐스팅볼을 달고, 그리고 목줄은 일 점 오 호, 한 길이를 한, 한 칠십 정도 준 것 같아요. 그리고 볼락 지그 헤드 삼 그램 달았거든요. 무조건 바닥층을 공략하겠다는 거죠. 캐스팅볼도 sinking입니다. sinking에 지그 헤드는 삼 그램, 그냥 바닥층이죠. 웜은, 음, 이 인치 웜, 요렇게 분홍 색깔 요렇게 해서 공략을 한번 해보죠. 왔어. 아, 왔어 왔어. 어우, 아우, 사이즈 좀 된 것 같아요. 야, 조금 풀어줄까? 얘도 이십은 충분히 넘어갈 것 같거든요. 왔어.
예, 예, 닙십쇼.
야, 사이즈 되겠네 이거. 이제 지구가 좀 되는가? 일로 올라온다. 울자. 오, 좋아 좋아. 이야, 사이즈 겁나 큽니다. 와, 가만있어. 왔어. 아, 사이즈 좋아요. 음, 한 이십오 정도, 한 이십오, 육 요렇게 되는 것 같네요. 아, 사이즈 괜찮죠? 지금 보니까 그제 얘네들이 알 다 뱄어요. 저번에 잡은 것도 그제 알 다 뱄던데, 음, 알 뱄는 거 그제 뭐 방생을 다 해줬거든요. 어, 크게 오늘은 낚시를 오래 안 할 거기 때문에 얘는 바로 방생하도록 할게요. 한 이십오, 육 정도 되는 암놈, 배가 볼록합니다. 자, 가거라. 아이고, 붕덩거리네.